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야, 운이 실력인 게 어딨냐. 운은 운이죠. 실력은 실력은 글씨 자체가 다른데 무슨 소리예요. 로또 1등 당첨되면 실력이 좋은 거예요? 어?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운이 어떻게 실력이에요. 운은 운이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지금 운이 없어가지고 지고 있는데 실력이 없어서 지는 겁니까? 그러면은? 참나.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없어요. 운도 실력이라니요. 그 실력 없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죠. 아, 로또 1등 당첨되는 게 왜 실력이야 그게. 운이지 그거는. 모든 게 다 운이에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럼 메이플 스토리 하다가 몬스터를 잡았는데 희귀 아이템이 떴어. 실력이야? 운이잖아요! 씨, 그게 어떻게 실력이야. 아 진짜. 그 사람 보고 메이플 잘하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진 않잖아요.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와, 야, 너 운 진짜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아이 무슨 소리야. 운이 실력이라는 건 무슨 완전 개 하수들만 얘기하는 소리잖아요. 말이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얼탱이가 없네. 어제 저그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진짜 근데 진짜 운 없어. 난 진짜 세상에서 제일 운 없는 사람이야. 물론 운이 좋을 때도 있지. 하지만은 항상 맨날 첫 서치 안 되고요. 그죠? 항상 맨날 당하고만 살고, 그죠? 항상 맨날 시청자들한테 욕먹고, 씨. 맨날 맨날 내가 설명을 해줘도 듣질 않고, 씨. 무슨 플레이인지도 이해도 못하는 사람들이, 씨. 이씨. 아이, 멀티잖아요. 캐논러시 못하냐, 여기? 캐논러시 하고 싶다, 씨. 캐논러시 못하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씨, 이거 지형이 있다고야. 캐논러시 못하잖아. 아, 원래 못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운이 실력인 건 아니잖아요, 그거는. 진짜 리얼로다가 그게 어떻게 실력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운은 운입니다, 여러분들. 실력은 실력이고요. 스타크래프트는 뭐다? 실력 게임인데 운이 좋아서 이기는 거는 그렇게 해서 이기게 만들면 안 돼요. 스타크래프트는 진짜 실력이 좋은 사람 이기게 만들어야지. 그래야 형평성이 있지. 얼마나 억울한지 아세요? 내가 실력이 상대방한테 디제이 실력이 아닌데 운으로 지면은?
캐논 러시 할 수 있냐고요? 여기에요? 어떻게? 난 몰라서 그래. 이건 알려줘. 난 실력이 없어서 모르겠다. 나는 실력이 없어서 캐논 러시 하는 방법을 몰라요. 건물도 안 지어지는데 어디다 해야 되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저는 실력이 없어서 말이죠. 캐논 러시도 못합니다. 어휴. 아셀님 안녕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보러 들어온 거죠. 파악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 맵은 리카오 쓰기 정말 힘든 맵인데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력은 없지만 운으로 게임해 볼게요. 운 좋아서 스카웃으로 이길 수도 있잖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이걸 안 방금 저게 못 지나갔나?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른다. 지하우스.
이티님의 운수 좋은 날이냐고요? 썰렁탕 한 그릇 주실래요? 썰렁탕이 먹고 싶구만. 썰렁탕 맞나? 해장국이었나? 아닌데 썰렁탕인 것 같아.
내 목숨을 라이어에.
일단은 무난하게 사려면 또 진행한다라는 거 알았고, 우리는 corsair 뽑아주면서 운영 들어가면 되는데 인구수가 막혔네요. 취소. 아 뭐야, 지워졌잖아. 씨. 진짜 막았어요. one cannon으로 준비하고 있는 모습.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
뭐야, overlord 아니었어 이거? 나 overlord로 봤는데 왜 overlord로 생각했지?
좋았어.
Overlord 어딨어? 그래서? Overlord 어디인데? <laughs> Overlord 어디인데?
아도프리다스.
깜짝, 왜 여기까지 왔어?
필요한가?
야, 내가 아까 본 게 여기였는데 언제 저기까지 갔냐?
공격을 시작하자.
대박이네. 아주 실력이 좋은 overlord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실력이 아주 출중해요. 자, 이티님 와이파이가 새로 안 들어와서 3G로 보는데 너무 힘들어요 이러시네요. 아, 4G로 봐야 되는데.
완료.
4G.
전투 준비 완료.
4G? 4G. 아, 가스! Hydralisk. 아, 이거는 좀 그거네.
준비가 끝났다.
로보틱스부터 짓고요. 그 다음에 scout speed up 누를게요. 그러니까 리버를 빨리 뽑아야 되는 빌드거든요. 네.
전투 준비 완료.
필요해.
미네랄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캐논은 늘릴 필요 없고, 그러니까 지금 일단 스카웃과 speed up을 누른 다음에 캐논을 짓고, 그 다음에 남은 돈으로 리버를 뽑는 거예요. 그래서 로보틱스를 빨리 올려야만 지금 막을 수 있습니다. 그냥 가면은 절대 못 막아요. 뭐 speed up까지 올렸어? 설마 여차하면 드랍까지 할 수 있겠네요. 이거는 설마 조심해야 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상대방 실력이 좀 좋아서
드디어
이길 수도 있잖아, 그지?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리버부터 가요.
시작하자.
이티님 얼마 안 있으면 계약이에요 이러시네요. 아이고 부러워요.
준비가 끝났다.
계약 부럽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계약하면 또 친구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거 아닙니까? 부럽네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나도 시청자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나랑 그러고 싶지 않나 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일단 상대방이 포지를 깨고 있네요. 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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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지를 깨고 있죠. 어쨌든 간에 이 포지를 깬다라는 거는 상대방이 계속 압박을 하겠다는 생각인데, 여기서 하면 드랍을 할지 뭘 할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데, 일단 3 hatchery, 아니, 3 hatchery인다. 5 hatchery까지 올렸어요. 5 hatchery까지 올렸다라는 거는 여차하면은 생각이 있는 거야, 드랍까지도. 예, 그래서 고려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뭐냐? 나 뭐지였냐? 아, 포지. 발음이 좋아서 위험하다고. 발음이 좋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포지.
이티님 방송 BJ는 백수인가요? 직장인인가요? 이러시네. 저 CEO인데요. <laughs> 저 CEO인데요. 나 회사 대표예요. 예. 비록 스타크래프트만 하는 게임 회사지만, 예. 대표입니다. 대표는 대표지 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니 왜 일로 지나가요? 아이 진짜 나 실력이 너무 없네. 갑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뭐 한 방에 죽여야 되는데 두 방에 죽여야 되는 거 실화냐? 너무 역겹네. 야, 빌드가 뭐야 그래서. 두 방을 쳐야 돼. <laughs> 진짜 짜증난다. 스트레스 받아. 아니 뭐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리버는 다 뽑았고 사실 공격 와도 이제 막을 수 있는 상황이 됐고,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거는 투로보틱스 빠른 4reaver drop이거든요. 사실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일단은 뭔지 모르지만 최선을 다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어. drop이야. Drop the beat야. Red beat도 아니고 drop the beat.
도움이 필요한가?
아, 안녕. 내 이름은 스카웃. 나는 실력이 너무 좋네. 실력이 좋아서 overlord 발견했잖아. 실력이 출중해야죠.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
나 여기 있다라고 보여줘. 상대방이 기회다, 기회다, 들어간다, 헤이!
필요한.
하고 들어오겠지. 깜짝이야, 씨. Overlord를 우리는 잡아냅시다. 어디 갔어? 어디 있는데? 상대방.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안 와요? <laughs> 아, 공격을 할 마음이 없는 거야? 뭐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드랍 업그레이드까지 찍었는데 수비를 하겠다? 허허.
업그레이드 완료.
허허. 이건 뭐 공격해야지 상대방. 지금은 공격하는 게, 상대방. 아이고, 제가 실력이 너무 좋아서 발견해버렸네요. 아이고, 오버로드님 실력이 부족해요. 실력 좀 키워주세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니, 실력이 대단하군. 이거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라면 뭐 할 거예요? 님들이 이티라면 뭐 할 건데? 여러분들은 아직 멀었어. 왜 멀었을까요, 여러분들? 뭐야, 저 어떻게 알았어? 여기 있겠지, 히드라. 본진으로 갈 거지로. 본진은 어떻게 따라올 건데? 여러분들은 수비를 선택했겠지만 저는 다릅니다. 네, 공격을 선택합니다. 왜? 나는 운이 좋으니까. 운으로 게임합니다. 세상에. 세상에 이 사람 운으로 게임한대. 운으로 어떻게 게임하나? 너무 운이 좋아서 게임을 이겨버렸잖아. 역시 세상에서 제일 운이 좋은 방송인이라고. 리얼 상대방 이거 대박이네. 와, 언덕 아래서 때리는 거 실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 나와요? 아!
여기 멀티했겠지? 아이고, 운이 좋아서 발견을 해버렸네. 너무 무섭잖아. 운이 좋아서. 운이 좋아서 럴커도 봤구나. 세상에 운이 이렇게 좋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 역시 스카웃은 운으로 게임하는 거야. 하하하하. 난 운이 좋아서 스카웃으로 게임할 수 있다고. 신음소리도 실력이냐고요? 아니, 당연하죠. 두두두두 머신건. 나는 운이 좋아서 럴커를 잡을 수 있지. 운이 너무 좋아. 그러면서 나는 운이 좋게 멀티를 가져갔네요. 허허허. 아니 씨, 뭐야 이거.
공격을 시작하자.
운이 좋아서 멀티했대요.
업그레이드 완료.
선물을 안 주신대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어쨌든 간에 일단은 멀티 들어가 주면서. 아이고, 일하고 싶죠? 안 되죠? 상대방님. 잘 안 될 거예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하하하하하하. 럴커 죽어라! 운이 좋아서 overlord를 잡아버리네.
아군이
아이고, 난 운이 왜 이렇게 좋을까? 아이고, 운이 좋아서 히드라를 맞고 있어요. 짱구 엄마.
준비가 끝났다.
우리 짱구는 운이 좋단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운이 좋아서 또 발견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운이 너무 좋잖아. 따라랭, 운이 너무 좋아. 세상을 운으로 사는 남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돈이 없어. 잠깐, 돈이 없네. 잠깐만, 운은 좋은데 돈은 없네. 취소할까? 리얼로 취소할 만한 것 같은데. 산타 할아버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드랍이라고? 걸어간다. 아, 걸어서 가잖아. 에이, 상대방님, 이거 제가 이기는 거 아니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미니맵만 보면 아주 초토화 됐는데? <laughs> 아, 내가 상대방 근데 이렇게 해도 나는 상대방한테 질만한 요소가 없어. 상대방의 공격을 와야 이멀티를 깰 수 있는 거고, 예. 깨지 못하면 정령 상대방 이길 수 없거든. 이 제이드라는 맵이 리카우스 이렇게 운영하는 게 가능한 게 뭐냐면은 맵에 자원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자원이 허덕이면서 상대방의 운이 좋게 히드라를 잡아내는 스카우트 컨트롤을 점사를 하시네. 싸워 그냥. 내가 질 것 같아? 운이 없었지만 생겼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멀티는 평생 못한다. <laughs> 계속. 아, 여기다 하자. 야, 멀티 저기다 하는 게 아니야. 여기다 하자. 야, 그걸 보면 안 돼. 안 돼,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Come on, come on, 일로. 아니, 그거 말고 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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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휴! 휴! 안 들켰다는. 정말 운이 좋다는. 내 실력이 너무 좋아서 들키지 않았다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가 불쌍하다고요? 아니, 이 사람들이 저가 불쌍하다는 소리 하고 있어. 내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해. 뭐래도 시청자들한테 욕먹는데. 아니, 이티스타TV 시청자분들이면 이티를 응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가 불쌍하다니. 내가 저거한테 당한 게 얼만데. 산타 할아버지는 울면 안돼, 울면 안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산타 할아버지는 아! 뭐? 실력이 운이라고? 운도 실력이라고? 난 운이 너무 좋잖아. 승리를 가져갑니다.